진안 마이산을 오르고 있습니다. 아침에 조금 일찍 왔더니 한산한 그런 길을 걷게 됐습니다. 네, 계단을 시작했습니다. 아마 이 계단을 오르는 것이 끝날 때쯤 되면은 아마 정상 그 암마이봉에 아마 닿을 수 있을 겁니다. 자, 계단은 끝나면은 이렇게 예쁜 오솔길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 자, 이제 요게 한 400m쯤 될까요? 정상가는 조금 경사가 급하고 폭도 좁은 이 계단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 자, 암마이봉을 오르는데 옆에 이렇게 숫마이봉이 바로 이렇게 또 그쪽만 가냐고 하는 듯이 쳐다보고 있습니다. 자, 이제 마지막 걷기 조금 불편한 그런 길이 이제 기다리고 있네요. 아, 바람이 시원합니다.
이제 정상에 거의 다 왔고요. 오늘도 이 길은 제가 또 처음인 것 같습니다. 거미줄을 계속 걷어내고 와가지고 어쨌든 요즘 좋은 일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. 보이네요. 정상석이 암마이봉. 가장 예쁜 글씨를 가진 암마이봉. 자, 이제 또 다음 산을 찾아서 또 이렇게 하산을 또 하겠습니다.